추울 때 만난 것 같은데 벌써 더워지네요.
아, 시간이 참 빠르네요. 살인을 하거나 창작을 할 수도,
지나간다.
누군가에겐 의문을 남길 수도.
머무른다.
시간이 흐른다고 하지만 결국엔 쌓이는 거잖아요.
흔적이다.
이해하는 것, 더는 궁금해하지 않는 것,
안다.
내버려 두는 것. 아, 이런 침묵이 너무 좋네요.
불편한가 보네요.
어, 아니요. 불편하진 않지만 친하지도 않은 언밸런스한 느낌의 관계?
관계. 어려운 말이죠.
관계.
나 땡땡, 너 땡땡.
시간차! 어, 신기하네요.
신기하다가 무슨 뜻일까요?
공통점이 전혀 없는 것 같은데, 아, 뭐 물론 아직 잘 몰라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지금으로서는 그렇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나서 얘기를 한다는 게 신기하다, 재밌다, 신선하다.
음, 재밌다, 신선하다라는 뜻이구나.
네. 근데 보통 뭐가 신기하냐고 물어보지 않아요?
보통의 범주엔 안 들어가나 보네요.
<laughs> 이런 거 좋아합니다. 보통 아닌 거, 재밌고 신선한 거.
무모한 거.
많은 것들을 누려보고 싶어요. 뭐 익숙한 것들 당연히 편하고 좋죠. 하지만 안 해본 것들, 안 먹어본 것들 세상에 너무 많지 않아요? 전 해볼 수 있는 건 다 해보고 싶어요.
궁금한 게 많은가 봐요.
딱 그럴 때죠. 한시도 가만히 있지 않고.
모든 물질은 원자로 이루어져 있다. 원자는 멈추지 않고 항상 움직인다.
<laughs> 웃프네요. 아니, 그러면 안 돼요. 나이랑 상관없이 하고 싶은 걸 하고 찾고 그래야죠.
하고 나면 뭐가 좋아요?
성취감도 있고 그보다 나를 마주본다고 할까요?
나를 마주본다. 더 얘기해 줄래요?
어떤 걸 하기 전에는 모르잖아요. 좋은지 싫은지. 하고 나서 느끼는 것들이 그게 내가 되는 거죠. 내 거가 되는 거고. 확실하게 나를 알게 된다.
나를 안다는 건 뭘까요?
호불호를 아는 것? 나의 패턴을 아는 것.
패턴. 습관?
같은 말 아닐까요?
패턴. 내가 요즘 빠져있는 게 그거예요. 패턴을 알게 되니 그것에서 벗어나고 싶은, 벗어나야 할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
무슨 뜻이에요?
음... 카페에서 항상 창가에 앉다가 문득 이것도 패턴이구나. 그래서 일부러 다른 자리에 앉아봤는데 몇 번 그러니까 불편함이 조금씩 사라졌어요. 패턴. 그냥 단순한 반복이 쌓여 굳어져 가는 것. 어쩌면 이런 익숙함이 다른 선택의 기회를 놓치게 만드는 건 아닐까.
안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바로 고인물이 되는 건가요?
안다는 건 시간이 오래 걸리는 일이죠.
알 수 있을까요? 시간이 오래 지나면.